이제 누가 가신분들 용기 드리겠어요? 중국 정부가 장례식장 스트리퍼들에 대해 단속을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공연에 대한 정보를 밝히는 제보자에게는 보상이 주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경극 공연자들이 장례식에 방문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장례식에 참석하고 세상을 떠나신 분에게 존경심을 표하도록 하는 것은 중국 시골 사람들에게는 오랜 전통이 되어왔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장례식 스트리퍼 현상이 중국의 몇 곳에 생겨났는데요. 가장 최근에 있었던 단속은 허난, 안후이, 장수, 그리고 허베이 지역에 걸친 열아홉 개 도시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이 새로운 단속은 제보자들이 특별히 마련된 상담 전화로 이를 보고하는 제보자들에게 현금을 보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중국의 신화통신은 장례식 스트리퍼들이 중국 현대의 과시적인 삶을 보여주고 전통보다는 허영과 우월의식을 드러낸다고 일침했습니다.